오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준욱입니다. 오늘은 윗볼록과 애니메이션 변형이 있는 헬스 트레이너 H님의 상담입니다. H님은 유명 헬스 트레이너입니다. 몸의 아름다움을 가꾸는 직업이시죠. 몸의 비율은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가슴이 갑바처럼 보인다고 하셨어요. 갑바라, 무슨 문제일까요? 7년 전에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을 하셨고 보형물은 물방울 보형물로 280cc를 이식하였습니다. 원래 부족한 윗가슴을 채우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수술 후 가슴이 예뻐진 게 아니라 갑바가 생겼다고 해요. 남자 트레이너처럼 손에 힘을 주면 가슴이 울컥울컥 움직여서 헬스장에서 샤워장 가기가 두렵다고 합니다. 그리고 윗볼록이 왼쪽이 심하게 보인다고 합니다. H님의 체형은 키 165cm, 몸무게 55kg으로 BMI는 20.2입니다. 가슴, 허리, 힙 둘레는 94, 72, 101입니다. 가슴 둘레 그리고 가슴 밑둘레가 94, 76으로 80 full B 내지 C컵 정도입니다. 그리고 가슴의 넓이는 각각 12cm고요. 유두에서 밑선까지는 양쪽 8cm로 같습니다. 그리고 새가슴이 살짝 있고 오른쪽의 유두와 밑선이 왼쪽보다 아래에 있어요. 재수술을 원하시는 가슴을 살펴보면 양쪽 모두 윗볼록이 있었는데 왼쪽 가슴이 유독 더 심합니다. 가슴이 위로 딸려 올라가 있고 딱딱하기까지 해서 구형구축 3기에 해당됩니다. 통증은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가슴골이 4cm로 벌어져 있었고요. 오른쪽 유두 아래가 약간 처진 것처럼 보입니다. 이를 스누피 노즈 변형이라고 합니다. 옛날 만화 스누피의 코와 같다고 붙여진 거죠. 그리고 왼쪽 가슴의 윗볼록이 더 심하다고 했는데 초음파로 보형물 상태를 확인하니 물방울 보형물이 돌아가 있었습니다. 물방울 보형물에는 방향을 나타내는 표시가 있는데 이 방향을 확인하면 보형물이 돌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형물이 이중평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근육화 평면에 있었습니다. 헬스 트레이너여서 그런지 근육의 힘이 좋아 근육의 힘을 줄 때마다 가슴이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변형이 심하게 관찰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체형의 비대칭은 예전에 많이 말씀드려서 오늘은 합병증에 대한 설명에 집중하겠습니다. 먼저 윗볼록입니다. 예전에 겨드랑이 절개로 가슴 성형 수술을 할 때 내시경 장비가 없이 수술을 진행했던 시절에는 정확하게 이중평면을 만들기가 불가능했습니다.
대흉근을 가슴뼈와 갈비뼈에 붙어있는 곳을 분리해야 하는데 보지 않고 정확하게 분리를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예전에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하셨던 분들 중 상당수가 덜 박리되어 붙어 있었던 근육이 보형물을 위로 당겨서 윗볼록이 생기는 경우가 제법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방울 보형물이 박리된 공간에서 돌아가면 H님의 왼쪽 가슴과 같이 상당히 더부룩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슴골은 벌어지게 되겠죠. 정확하게 이중평면을 만들어도 가슴골은 벌어지게 되는데 심지어 이중평면도 아니니까요. H님은 애니메이션 변형이 심하게 생길 수 있는 조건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헬스 트레이너에게 근육과 보형물이 들러붙어 유착이 되는 물방울 보형물로, 그것도 이중평면이 아닌 근육화 평면에 이식이 되었으니 애니메이션 변형이 안 생길 수가 없죠. 마지막으로 구형구축 역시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환경에서 보형물 주위로 피막이 안정적으로 만들어지지 않고 두껍게 만들어지고 가슴의 모형을 딱딱하게 변형시키게 된 것입니다. 이런 경우라면 피막 전절제술을 해야 합니다. 구형구축이 너무 심하여 이를 제거하지 않으면 모양, 촉감 모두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겁니다. 밑선절개를 통해 피막 전절제술을 하고 이중평면을 정확하게 만들고 대흉근을 재배치시키면 애니메이션 변형 역시 상당히 개선시킬 수 있고 가슴골을 보다 좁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누피 노즈 변형을 해결하기 위해 가슴 아래쪽, 유두 아래쪽을 확장시킵니다. 이 경우 평면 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피막 전절제술을 하고 난 후에 조직의 상태가 좋지 않아 평면 교체를 하면 부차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입니다. 그리고 H님은 큰 사이즈를 원하셔서 340cc의 보형물로 교체하고 하이브리드 테크닉으로 피하지방층을 보강해드리고 가슴 모양의 디테일을 만들었습니다. 운동을 많이 하시는 오지님들께는 첫 수술하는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큰 보형물보다는 안정감이 있는 보형물을 추천드리고 이중 평면보다는 근막하 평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일상생활이나 운동을 할 때 이상 모양으로 불편을 겪지 않기 때문이죠. 이전 수술로 인해 H님과 같은 문제로 고민을 하고 계신 오지님은 그 고민을 함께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가슴 편한 하루 되세요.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